6일 성경 생명의 살 플러스 2023년 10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동영상 해설을 들으시고 그 다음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면 더욱더 이해가 잘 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다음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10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은혜로 구원받은 인생 선한 일에 힘쓰는 일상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2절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요약하면 예베소 성도들의 과거 상태. 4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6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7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요약하면 에베소 성도들의 구원 사건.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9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요약하면 에베소 성도들의 구원 원리 은혜와 믿음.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약하면 구원의 목적 선행. 우리에게 일어난 변화. 과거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과거의 행실로 돌아가지 말라고 가르쳤듯이 바울도 에베소 교회에게 그들의 과거 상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고 과거의 행실로 돌아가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 대부분 이방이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모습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은 죽은 것이나 다를 바 없으며 실제로 다가올 멸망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마귀와 악한 자의 권세 아래에 있었는데 그 권세 아래에 있는 자들은 세상의 풍조와 육체의 욕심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르게 마련입니다. 즉 죄의 성향을 따라 본능적 욕구를 그대로 따르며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진노의 자녀라고 규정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 모습이 얼마나 비참했던가를 깨닫는 것은 주님 안에서 신실함을 유지하는 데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과거의 소망 없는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믿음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자. 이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셔서 온 땅의 통치자가 되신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와 같은 지위를 얻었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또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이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 권세를 세상에 드러내는 유기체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바울은 이 모든 일이 사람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가 사람의 노력을 통해 쟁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 지위를 기득권으로 여길 수 없습니다. 바울이 이를 강조하는 이유는 유대교의 실패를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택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위가 주는 기득권만을 누리려 했을 뿐 감당해야 할 사명은 등한시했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말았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교회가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존재, 곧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았음을 아는 자라면 당연히 그에 맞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인생의 중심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 은혜의 선물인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겸손해야 한다. 자신의 노력으로 이룬 성취는 누구에게나 자랑할 만합니다. 그러나 구원은 행위로 얻을 수 없기에 누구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은혜의 원리를 깨닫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겸손한 자세를 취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 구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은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과 대조되는 진리입니다. 다른 종교들은 사람의 행위에 의한 공로로 스스로 구원에 이르는 구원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구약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율법을 오해하여 자신들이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왜곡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어난 구원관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죄에 오염되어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존재임을 간과한 오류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하여 전적으로 무능한 상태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율법의 거룩함 앞에 자신들의 영적 무능을 깨닫고 겸손하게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무지한 그들은 자신의 공로로 구원에 이르겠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까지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전적 무능에 처해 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대속의 값으로 내어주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허물과 죄로 죽임을 당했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항상 인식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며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성경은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수용하는 믿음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로 오염되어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성령의 강권적 중생의 역사를 통해 영적 눈이 열릴 때만 복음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표면적으로 보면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이면적으로 보면 믿음은 거듭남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중생의 역사를 통해 구원을 이루십니다. 사람의 지혜와 의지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므로 오직 하나님의 신비로운 은혜로만 가능한 구원의 역사를 위해 주님만을 의지하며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능력이 없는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은 믿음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마음에 담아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구원으로 인한 변화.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 죽음은 육체적 죽음이 아닌 영적 죽음을 가리킵니다. 곧 하나님을 떠나 죄 아래 사로잡혔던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허물과 죄 가운데서 건지셔서 거룩하고 흠없는 생명의 삶을 살도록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의 간격이 사라지고 은혜에 둔감해지지 않도록 우리의 과거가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를 기억합시다. 구원 이전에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고 공중 권세를 잡은 자 곧 악한 영에게 사로잡힌 끔찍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 풍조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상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선이나 진리 또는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았음에도 세상 풍조에 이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악한 영이 속박하는 곳, 사망으로 가득 채워진 곳임을 기억합시다.
여기서 육체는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의 비참한 상태, 지혜와 계시의 영의 부재로 인해 하나님을 모르는 영적 무지의 상태입니다. 비참함과 무지 가운데서 죽음을 향해 치닫던 우리를 하나님이 은혜와 진리 가운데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과 큰 사랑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셔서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함께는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곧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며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자들입니다. 바울이 이미 앉았다라며 과거형으로 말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신분은 하늘에 속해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목적은 당신의 풍성한 은혜를 세상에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구원은 행위의 대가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 이루신 값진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내 힘으로 얻은 듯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도록 지어졌다고 말합니다. 선을 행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자의 필연적인 열매이며 증거입니다. 구원을 과거의 사건으로만 머물게 하지 말고 구원의 목적에 따라 현재의 삶 속에서 선을 행하며 살아갑시다. 구원으로 인해 우리의 본성과 본질이 변했고 우리의 모습과 위치가 달라졌습니다. 삶의 목적 역시 바뀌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작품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 그분의 희생적 사랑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선행을 통해 아름답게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메시지. 구원받기 전 에베소 성도들은 사탄의 영향 아래에서 육신의 욕망을 따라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세상의 풍조를 좇아 살았다. 이것은 진노의 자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죽은 상태, 즉 하나님과 원수되어 그의 진노로 영원히 멸망당할 상태다. 바로 이러한 자들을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연합시켜서 그와 함께 죽게 하시고 또한 그와 함께 부활 승천 좌정하셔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왕 노릇하게 하신다. 즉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자신의 임재 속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섬기는 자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인간 창조 목적이 예수님과 연합한 새 창조 백성에게 이루어진 것이다. 이 새 창조 구원은 죄와 허물로 죽어 마땅히 멸망당할 자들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어진 것으로 믿음을 가지는 것, 즉 자신의 자격 없음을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자들이 구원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일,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은혜로 구원받은 인생 선한 일에 힘쓰는 일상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2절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요약하면 예베소 성도들의 과거 상태. 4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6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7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요약하면 에베소 성도들의 구원 사건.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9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요약하면 에베소 성도들의 구원 원리 은혜와 믿음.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약하면 구원의 목적 선행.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살 플러스 2023년 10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